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브고요. 스타일리스트 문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니트를 다양하게 들고 나왔고요. 니트 coordination 한번 방법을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지금요, 니트 같은 경우는 여름 니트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죠. 7부 길이에다가 핏이 굉장히 라인이 들어가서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요. 색 발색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굉장히 예쁜 니트예요. 그래서 이런 여름 니트를 입으시면은요, 티셔츠는 조금 더 후줄근해 보이는데 여름 니트를 입으시면 세련돼 보이고 후줄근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 니트 활용하시면 되는데 조금 원단을 봤을 때요, 니트 원단을 봤을 때 너무 후줄근하거나 너무 촌스럽거나 그런 거는 고르지 마세요. 그래서 너무 가격대가 처지거나 아니면 너무 비싸거나 하시게 되면 너무 비쌀 때 너무 불편하시고요. 너무 처지면 촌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니트는 굉장히 꼼꼼하게 잘 고르셔야 되는데요. 소재가 좋은 건지 아니면 색 발색력이 좋은 건지 아니면 핏이 예뻐서 전체 밸런스가 좋은 건지 coordination으로 쓰기 때문에요. 그렇게 꼼꼼하게 checking을 하셔서 구입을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요, 제가 입은 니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렇게 지금 컬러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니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니트 가격은 69,000원이세요. 그래서 세탁을 하셔도 굉장히 그대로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coordination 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 하나 구매해 주시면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첫째 화이트 컬러, 모든 컬러들을 굉장히 깨끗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런 화이트 컬러를 그냥 무채색이 쓰시면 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쓰실 때요, 컬러 톤을 조금 잡아서 이렇게 스커트에다가 coordination 하면요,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그냥 밋밋하게 두지는 마시고요. 이런 화이트 정했을 때는 가장 많이 입는 컬러가 화이트죠. 그런데 이렇게 밋밋하게 두지 말고요, 포인트로 잡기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요, 이렇게 플라워 패턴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 해줘서 조금 더 화사하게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살리는 이런 강약을 쓰시면요, coordination 하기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한번 coordination 한번 해보세요. 스커트는 저희가 16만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프린팅 스커트를 어떻게 잘 입는 방법은 뭐냐면 위를 조금 더 베이직하게 무채색으로 써주시면, 저는 컬러를 지금 coordination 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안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뭐 black, white, gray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단 이런 롱 스커트는 반드시 넣어서 입어주시는 게 다리 길이가 굉장히 길어 보이세요.
그래서 무채색에 해당되는 화이트, 블랙, 그레이에는요, 화려한 컬러를 써주시면, 컬러풀하게 써주시면 굉장히 재밌게 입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를 지금 기본 고르셨으면 여름에 블랙이 들어가면 너무 칙칙해 보이고 어두워 보이잖아요. 그럴 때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컬러 프린팅을 쓰시면 되면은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고급지기도 하면서 눌러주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coordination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블랙을 활용하시면 마찬가지로 그냥 냅두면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옐로우 톤에 찐핑 톤에 그린 톤에서 같이 블랙을 coordination 해주면은요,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우리가 주로 coordination 할 때는 스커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바지 부분을 같이 coordination 하는데요. 솔직히 어떻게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밑에는 화이트로 여름에 제일 가장 많이 coordination 하죠. 그래서 위에는 블루 컬러로 조금 더 시원하게 만들어주고요. 밑에까지도 너무 그렇게 컬러풀하면은 조금 더 너무 약간 정신이 없으니까 이렇게 화이트 바지에 깨끗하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coordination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것도 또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 컬러 바지가 있는데 저희는 98,000원 팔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눌러주셔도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블루에다가 밑에는 베이지를 섞으시면요, 굉장히 좀 coordination, good coordination 저런 식으로 해주시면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런 연두 계열을 좀 도대체 못 입겠다 하시면은요, 아, 그린이네요. 그린도 마찬가지 아까는 블루를 보여드렸는데요. 마찬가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잡으시면요, 극도로 시원해 보이면서 깨끗해 보이면서 청량한 기분이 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ordination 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연두 컬러인데요. 연두는 굉장히 약간 파릇파릇하면서 새싹 컬러 같죠. 그래서 이런 컬러도 해주시면요. 보통은 이렇게 해서 유사색이라 그러죠. 이렇게 해서 연두에다가 옐로우를 같이 쓰시면요, 극도로 또 예뻐 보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oordination 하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사실은 조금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거는 이론이 있어야 되는 건데 기본 베이직한 것들은 조금 더 어떻게 입으면 좋겠다는 계획이 서시면 좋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푸릇푸릇할 때는 화이트 톤이랑 같이 coordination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도 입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옐로우 계열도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밑에다가 같이 보시면은 이렇게 베이지 톤이랑 같이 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색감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컬러만 잘 맞추시면요, 굉장히 쉽고요. 예쁘게 입을 수 있는데, 사실 이 노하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내가 관심을 가져주고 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매일매일 입는 거 말고 조금 더 다양하게 해주시면은요, 다양한 디자인들을 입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노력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단번에 되는 건 없고요. 그다음 핑크도 마찬가지, 이렇게 핑크 톤을 고르셨으면 밑에 하의 쪽에는요, 마찬가지로 옐로우랑 coordination 해주시면요, 지금 또 기가 막히게 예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코디가 들어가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마찬가지 베이지 톤은요, 위에가 밋밋하기 때문에 하체 쪽에 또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해서 베이직하게 입어주시면요, 굉장히 또 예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니트를 다양하게 입는 법을 알려드렸고요. 가격대도 좋고 또 원단도 좋은 이런 디자인들을 많이 구매하셔서요. 올 여름에는 이제 폭염이 다가오죠. 장마가 끝나면 폭염이 다가오는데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하셔서요. 노하우를 아니면은 예쁜 옷을 판매하는 매장을 가셔서요. 코디네이션을 미리 선접해서요. 올 여름은 굉장히 시원하고 그다음에 예쁘게 기분이 좋게요. 장마하고 폭염이 그렇긴 하지만은 이런 시기에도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조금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에도 패션 이야기 많이 하고 제가 많이 꿀팁을 드릴 거고요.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